자, 천자문 주해 245, 246을 볼까요? 자, 245 속대긍장. 그 다음에 배회첨조. 자, 속대긍장. 띠를 묶고 긍지를 지녀 씩씩하게 묶을석. 그 다음에 띠, 허리띠, 대, 긍, 자랑긍, 긍지를 가지십시오. 자랑긍. 그 다음에 장, 씩씩할 장, 씩씩할 장, 참될 장. 자, 띠를 묶고 긍지를 지녀 씩씩하게. 그 다음에 배회첨조, 머물배, 머무른다, 배. 아, 여러분들 배회 많이 하죠? 그 다음에 회, 머물회. 그 다음에 볼첨, 첨성대 있죠? 볼첨자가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볼조. 아, 이게 볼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배회첨조. 자, 다 적어봤습니다. 배회하면 우러러 본다. 뭐 그런 얘기군요. 응? 이렇게 하고 다니고 배회하면 첨조, 사람들이 우러러 본다. 그런 얘기예요. 자, 속대긍장, 띠를 묶고 긍지를 지녀 씩씩하게. 띠를 묶고 조정에 서면 마땅히 긍지를 지니고 씩씩해야 하며 게을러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로 논어 공야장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어요. 명무백이 적은 어떻습니까? 라고 묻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적에게 띠를 묶고 예복 차림으로 조정에 나가 사신들을 접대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가 어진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그 다음에 배회하면 사람들이 우러러본다. 배회첨조. 평소에 긍지를 지니고 씩씩하면 배회하는 사이에 사람들이 공경하며 바라보게 할 수 있으니 시경 전람산에 백성들이 모두 그대들을 우러러본다 라고 한 것이 이것이다. 자, 한번 시경소와 전람산 읽어드리겠습니다.
높은 저 남산에는 바윗돌이 우뚝해라. 빛나고 높은 태사와 윤씨여, 백성들이 모두 그대들을 우러러보네. 걱정으로 마음속이 타서 우스갯소리도 못하게 되었으니 나라가 마침내 망하게 되었건만 어찌 살펴보지도 않으시나. <laughs> 점점 내용이 이상해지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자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묶을 속, 약속 속, 약속 속, 그 다음에 띠대, 뛸대, 자랑긍, 닦을긍, 슬플긍, 그 다음에는 이 장자는 참될 장, 씩씩할 장, 거리장, 전장장. 전장은 별장이에요, 별장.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배회첨조, 이 배자는 머물배, 머물회, 볼첨. 아, 눈목이 있잖아요. 눈목자. 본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눈목자가 있네. 볼조, 발할조, 조망한다. 이때 쓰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247로 갑니다. 247, 248. 자, 247은 고루과문. 아, 저는 고루한 사람이 아니에요. 고루한 사람 아니라고요. 자, 고루과문, 우몽 등초, 우몽 등초. 자, 외로울 고자 에다가 그 다음에 누추하다 누자가 또 쓰이네요. 누추하다 누자. 그 다음에 과, 적을 과자, 아, 적을 과자, 아, 이제 적을 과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적을 과자에다가 들으면 뭐 귀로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귀 이자가 여기 들어가죠. 고루과문, 우몽등초, 어리석다, 우몽. 아, 내 얘기하는 것 같네요.
어리석다. 그 다음에 목매하다. 아, 또 내 얘기하네요. 제가 상당히 아주 목매한 사람입니다. 어리석고 목매한 사람이에요. 내 얘기하는 것 같네. 그 다음에 등, 같을 등자. 그 다음에 꾸짖을 초자, 우멍등초. 자, 됐습니까? 맞나 그럼? 이거 지금 네 개째. 자, 예, 고루과문, 고루하고 들은 것이 적으면, 그 다음에 우멍등초, 어리석고 목매한 자와 같이 꾸짖는다. 그런 얘기죠. 자, 고루과문, 예, 얘기학기에 이르기를 홀로 배우고 벗이 없으면 외롭고 누추하여 보고 듣는 것이 적다라고 했다. 이 때문에 서로 보며 선해짐을 귀히 여기는 것이다. 이래서 참 독학이 어려운 거예요. 독학이. 혼자 배우는 게. 자, 이 고루과문은 조선시대 선비들이 자신을 낮추는 말로 또는 상대방의 부족함을 비판하는 말로 많이 쓰였다. 예를 들면 유학자 이현일이 김경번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저는 염려해 주신 덕분에 여전히 그럭저럭 지내고 있으나 외진 시골에 쓸쓸히 살다 보니 고루과문하여 그저 녹록한 사람일 뿐 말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뒷부분 생략. 그저 녹록하다는 건 그냥 그저 그렇다, 이게 만만하다, 뭐 별 볼 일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멍등초, 어리석고 목매한 자와 같이 꾸짖는다. 홀로 배워서 들은 것이 적으면 어리석고 목매한 자와 같이 꾸지람을 듣는다. 그런 얘기죠. 자, 저도 뭐 이렇게 목매하다고 꾸지람을 많이 듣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이 고자는 외로울 고자, 또는 아비 없을 고자, 저버릴 고자, 그 다음에 더러울 루자, 좁을 루자, 단편우왕, 뭐 비루하다, 비루. 비루가 맥주가 아닙니다. 비루가 맥주가 아니라 비루하다, 더럽다. 그 다음에 과, 적을 과, 과부가, 그 다음에 들을 문, 소문문, 그 다음에 어리석을 우, 어리석을 우, 그 다음에 몽, 입을 몽, 어릴 몽, 어리석을 몽, 동몽선습 옛날에 많이 배웠죠. 어리석을 몽, 어릴 몽, 그 다음에 덮을 몽, 덮을 몽, 계몽. 계몽할 때 덮을 몽자를 쓰네요. 계몽할 때 덮을 몽자 쓰고, 그 다음에 등, 이건 이제 같을 등, 무리 등, 기다릴 등, 차례 등. 알겠죠?
그 다음에 꾸짖을 초. 자, 순자 수신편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 하는 것을 지, 예, 지혜 지자를 썼네요. 지라 하고 그른 것을 옳다 하며 옳은 것을 그르다 하는 것을 우라고 한다. 우, 어리석을 우. 자, 이상.